야밀리 여러분들
반갑습니다. 아, 뭐, 아, 뭐하냐고.
반갑습니다. 권혜원입니다.
전 세계입니다. <laughs>
명도요.
<laughs> 아, 오늘은 여러분들 이 집에 가서 밥 먹을 때마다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가지 않습니까? 오늘은 이제 전세기 친구와 명돌이 친구와 저희 집에 가서, 저희 본집에 가서 엄마한테 요리를 좀 해달라고 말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한 세 가지 정도만 이렇게 이제 엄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찜닭, 그리고 양념 탕수육, 김치찌개 이제 친구들과 같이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
김치찌개.
또 이제 여기서 또 전세계씨 어록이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.
예.
이게 손님으로 갈 때 절대 빈손으로 가면 안 됩니다.
예. 아.
일단 권혜원 씨가 다 깨먹어가지고 지금 <laughs> 이 비양이 초라한데, 아, 들어 소개시켜 주라고요 이거. 아, 이렇게 됐어요, 이거 됐어요.
아, 졸라 때리네 진짜.
저희 엄마가 또 한번 먹어본 음식은 바로 만들 수 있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같이 하거나 이러면 또 이 집밥도 생각나고 그러실 텐데 이번엔 또 제가 또 대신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어. 와우. 찜닭스. 돼지찌개인데 국물이 없는 김치찌개. 탕수육스. 탕수육 소스. 탕수육 소스 투. 일단 당면부터. 음. 음, 집 앞에서 시켜 먹는 것보다 맛있다.
음.
인정.
음.
와, 어머니 솜씨 봐라.
음.
새치 먹다 새치 다 뒤져도 모름.
음.
인정? 음.
음. 참고로 저희 엄마는 음식할 때 간을 안 봅니다. <laughs> 와우, 국물 없는 김치찌개.
아니 내일 뭐.
예, 아우, 어머니 엄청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와우, yummy. 와, 라면을 끓일까?
라면?
음,
아유, 반찬 이름 하는데 뭐 하려고?
음, 음. 아, 김치 빠졌네.
김치? 여기 있잖아.
음, 아니, 파김치.
있나?
음, 음. 야라, 파김치. 와우. 음. This is 감자스. 음. 탕수육을 당면에. 야미요. 와우. 음.
명돌씨,
네.
명돌씨 어머님은
네.
집에서 맛있는 거 자주 해줍니까?
우리 엄마요.
네.
예.
제가 가본 결과 스팸이 답니다.
네.
인정. 저번에 갔을 때.
인정.
예.
아, 근데 진짜입니까?
예, 진짜입니다.
그 명진이 집은 자급자족입니다.
네.
아, 예.
아,
이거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죠?
어, 맞는데요. <laughs>
어머니 죄송합니다.
음. 와, 진짜 지금.
와우.
와, 와, 어떻습니까?
음. 음.
어떻습니까?
진짜 죽입니다.
<laughs>
진짜 죽입니다. 초대 야밀리도 해주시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나중에.
예, 나중에 기회가 되면.
알겠습니다. 와, 와, 이 소스가 직접 만든 소스인데, 아, 정말 죽입니다. 사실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.
옛날에 우리 <coughs> 뭐 여러 명 와서 자, 네 집 자고 했을 때 그때 고일 땐가 한 사람당 밥 여섯 개씩 먹은 거 기억나요?
음, 음, 음.
<laughs>
<laughs> 네가 이 주 동안 우리 집에 살았던 것도 기억나? <laughs>
와, 지금 생각해보면 그만한 민폐가 없는데.
음,
<laughs>
진짜 배고.
그때는 진짜 그때 먹는 치킨하고 지금 먹는 치킨하고 맛이 진짜 틀리다.
음, 맞아.
음.
음. 사실 이것도 먹으러 왔습니다.
예, 어머니한테 이거 기술 배워갖고 나 이거 장사하고 싶다.
<laughs> 음, 음.
진짜 독점이다, 독점.
맹돌 씨는요?
진짜 very good입니다.
음. 엄마 잘 먹었다.
어, 어머니 잘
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먹었습니다.
간다, 간다. 어, 잘 먹었다.
다음에 올 때는
아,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
어머니 다음에 올 때는 에어컨 한 대 사들고 올게요.
<laughs> 런나이 맛이 찌기네! 와우!